안녕하십니까? 자미전 뮤지컬 사회를 맡은 육 학년 칠 반 황은성입니다. 오늘은 육 학년의 예쁜 어린이들이 한데 어우러져 재능을 마음껏 발표하는 재미있고 즐거운 뮤지컬 공연이 있는 날입니다. 이렇게 뜻깊은 공연에 사회를 맡게 되어 큰 영광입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무대 진행을 맡게 되어 많이 떨리는데요. 오늘 공연을 위해 지금 아래에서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은 얼마나 떨릴까요? 여러분께서 잘한 점은 많이 칭찬해 주시고 혹 실수하더라도 애교를 받으시면 참가팀 모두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육 학년 친구들이 솜씨를 뽐낼 때마다 많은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상전벽해라 했던가? 심청무녀 기산마을 당도한 지 벌써 십 년이라. 심성고운 심청이의 지극정성 지성이면 감천이라. 이 기산마을 모든 사람들 심청무녀 마음속에 들였으나 요요요요 기산마을 원님은 저리 가라. 온갖 악행을 저지르는 양반 하나 있었으니 그 이름하여 놀부로세. 연년이 흉년으로 놀부 악행이 저빛가격 하늘 무서운지 모르고 심술만 내려가는디 우리 심청 놀부집 온갖 품을 팔아도 쌀 한 톨이 웬 말이냐. 현철한 우리 자미 어미 고생 다한디 어찌 속이 남아날꼬.
자미야, 오늘부터 이야기 시작이제. 이 옷 입고 가자. 많이 낡았지만 엄마가 깨끗이 빨았다. 엄마가 이번에 놀부 아저씨에게 월급을 받으면 이쁜 브랜드 옷 한 벌 사줄 테니까. 그래도 마을, 마을 어른들한테 먼저 인사 잘하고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친구들한테 먼저 양보해라.
엄마, 그만 좀 해. 맨날 양보만 하고 어떻게 살아.
자미야, 니 요즘 무슨 일이 있나?
그렇게 하면 사람들한테 무시당하고 이용당한단 말이야. 그러니 우린 이렇게 가난한 거라고.
그 착하고 엄마 말 잘 듣던 우리 자미가 언제 이렇게?
난 엄마처럼 당황하진 않을 거야. 아이고 저거 잠이 가라. 엉뚱하니 잘해마다 또 사고 치려는가. 남의 멱살 잡고 옆바지에 자미는 만나면 뼈도 못 차리는구나.
죄송하오, 면목 없소. 잘못 가르친 어미 탓이요.
저런 자식 나오다니 뭔 죄를 지었길래 저런 자식 나왔을꼬. 얘들아, 오늘은 뭐하고 놀까?
저기 밑에 장국 가는데 장구경 가자.
거길 왜 가냐? 살 것도 없으면서.
왜 살 게 없어? 너 돈 없어서 그러지?
너?
야, 너희들 여기서 뭐하고 있냐?
그냥 뭐하고 놀지 생각하고 있었어.
그래? 우리 아버지 수박밭에 수박이 주렁주렁한데 너희들 거기 가서 수박이나 한 덩이 먹을래?
그러다 놀부 아저씨한테 들키면 우린 다 죽어.
아이, 걱정 말라니까. 우리 아버지 수박밭, 우리 아버지 테레비 보신다고 밭 잘 안 가꾸셔.
그래, 좋아. 놀부 아저씨 계시니까 훔치는 건 아닌 거지? 가자.
잠깐만, 우리가 서리에 성공할 확률은 삼십 퍼센트도 안 돼. 여기서 놀부, 놀부 아저씨네 밭까지 백 미터. 우리가 아무리 빨리 걸어도 놀부 아저씨가.
아, 얘네도 진짜 뭐라는 거야. 저리 비켜, 빨리 가, 빨리. 야, 자미야, 여기 수박밭 보이지? 수박 하나만 가져와봐. 그럼 내가 한 장 줄게.
한 양? 음, 그래도 이건 도둑질이야. 아니야, 뭐 어때? 놀부 아저씨 우리 엄마 일 시키고 이삭도 안 주셨는데.
아이, 걱정 말라니까. 내가 시벌 보여줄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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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보래. 드디어 잡았구나. 넌 오늘 끝장이다.
아이고 아이고 망했구나. 동네에서 제일 가는 놀부에게 잡히다니.
사또납시오. 사또납시오.
사사 사또. 사또나리 사또나리 자미가 글쎄 놀부 아저씨네.
사또나리 사또나리 자비가 글쎄 수박밭을. 그래 그래 그랬구나. 자미가 수박 덩이를 이리 훔치고 저리 훔쳐 자미가 혼자 빚덩이를.
이름은 자미 이제는 많아 놀부 양반 수백덩이 니가 감히 훔쳐서. 이름은 자미 이제는 많아 놀 어찌 하여튼 백개 니가 감히 수박을.
모르는 것 같아 얘기해주지. 이 마을에 나는 절대 권력자. 거슬리면 모두 쓸어버리지. 너는 이제 처벌 진작 치러라.
이보시오, 이거 보시오. 겨우 수박 하나 훔쳤는데 아니 아니 그것도 아닌데 천냥이 웬 말이오 천냥이.
이놈 봐라, 빈말 마라. 집채만한 수박 훔쳤거늘 백개 같은 하나이니 벌금 천냥을 쏙 내놓아라.
사또, 한 번만 용서하여 주십시오. 제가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잘 가르치겠습니다.
더 이상 토를 단다면 내 경을 칠 것이니 썩 돌아가거라.
사또.
에휴.
에휴. 아, 회식 좋지. 아유, 그럴 줄 알았다.
심청아 자미야, 무슨 일이냐. 아이쿠 이거사 어쩌려고 놀부네 밭을 만져.
내가 그런 거 아니라고. 할머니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누굴 닮아 저래 고집이 센지.
이 일을 이제 어찌하면 좋을까요?
청아 힘내거라. 자식 일이 맘대로 안 되지. 암.
어, 진짜 일로 와봐. 뭐가 있는데?
나는 도통 봐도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네. 글자를 알아야 말이세.
구인 광고? 사흘 동안 바다에서 함께 일할 용감한 바다 사나이 백냥. 단 바다 숙녀는 천냥?
와, 뭐라카노. 사흘이라고 천냥이라고. 진짜가 이거 무조건 강이라.
돈을 그냥 많이 줘.
돈을 그냥 많이 주겠으에? 분명 엄청 위험할 거라예. 근데 이거 왜 요즘 한 명 구한다고 하는 겐지? 밥 팔았고 그러나?
큰 태풍이 올 거야. 여자를 맞춰야 해. 용왕님께 빌어야 해. 그래야 모두 살 수 있어. 여자를 태워야 해. 여자를 태워야 해.
아이고, 영광이.
천냥이 저런 놈은 아니지.
천냥?
테러 관련 선포 구합니다. 테러 관련 선포합니다.
배를 타자. 요즘 누가 타나? 배를 타자. 위험한 일이야. 배 요즘 누가 를
타자. 위험한 일이야.
옛날에 한 여자 물에 빠졌지. 그 여자 이름이
아하, 심청이?
그 뒤로 폭풍이 짜자 들었지.
옆, 제가 먼저 들어가.
폭풍이 짜자는 게
에?
심청이 도끼라고? 에이, 설마 그러겠어.
아니야, 내가 똑똑히 봤어.
어떤 그 사람이 동생하지.
용왕님 말을 들었겠지.
배를 타자. 요즘 누가 타나. 배를 타자. 위험한 일이야. 배를 타자. 요즘 누가 타나. 배를 타자. 위험한 일이야.
이제는 안 갈랍니다. 예전에 돈에 우리 상보했다가 가버리지 않았어. 이번은 보통 바다가 아닙니다. 태풍 나면 아무도 찾아보지 못한다 아이가.
그래? 아이고, 돈 좀 벌라도 골로 갔구만.
아이고 우리 서방 지금 바다 어디쯤 있을란지 내 혼자 이래 남겨두고 아이고 아이고.
차가운 물, 검은 바다, 조여오는 숨, 그리고
저자를 태워야 해. 여자를 맞춰야 해. 그러지 않으면 다 죽어.
법이 없어 배를 타야 해. 다신 돌아오지 못한다 해도 방법이 없어 배를 타야 해. 자미, 자미를 위해서라면
방법이 없어 여자 태워야지.
저, 저, 저. 제가 배 타겠습니다.
방법이 있어 여자 태워야지.
방법이 없어 배를 타야지.
배를
타자. 볼일 없을 거야. 배를 타자. 무사할 거야. 배를 타자. 배를 타자. 모두 무사할 거야. 어떻게 나 너무 많이 울어.
아이고, 이 일을 어찌할꼬. 기구한 운명 어찌할꼬. 공양미 삼백 석에 몸을 팔던 그 기구한 삶이 이렇게 또 이어지다니. 이제 가면 돌아올 수나 있을란지. 불쌍해서 어찌한단 말인고.
자미야, 걱정 말거라. 이 어미가 다 알아서 할게. 늘 사람들에 먼저 양보하고 현명한 아이로 크거라. 혹여 아비 없는 자식, 어미 없는 자식이라 놀림받더라도 억울해하지 말고 더 단단하고 크게 크거라. 자미야, 사랑한다, 우리 자미.
출항을 준비하라!
물내서 노를 젓자.
폭풍이 몰려온다. 여자를 받쳐야 해. 폭풍이 몰려온다. 여자를 받쳐야 해.
영감님 언제 탔어? 위험하니 어서 들어가시오.
성난바다 오기네. 용왕님이 노하셨네. 성난바다 오기네. 용왕님이 노하셨네.
성난 용왕님이시여, 우리 배를 살펴줘. 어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정신 차리고 밧줄을 잡으세요. 돛을 내리고 노를 저어야 해요.
나는 수영도 못해. 이러다 죽을지 몰라.
이것을 몸에 묶으세요. 절대로 손에서 놓지 마세요.
용왕님이 노하셨네. 신청이를 받쳐야 해. 용왕님이 노하셨네. 진정으로 기도하세. 용왕님이 노하셨네. 어서 신정택을 내려오라. 용왕님이 노하셨네. 우리 배를 살펴줘. 용왕님의 눈에 들면 성난바다 가라앉지.
이제 어쩐다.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자미를 위해서라도 나는 이 길밖에 없구나. 결국 또 바다로 왔구나.
멋진 공연이었습니다. 이것으로 저희가 준비한 공연이 모두 끝났습니다. 정성으로 준비했는데 재미있게 보셨습니까? 네! 이상으로 자미전 뮤지컬 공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전하게 교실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